지금 시장을 견인할 수 있는 유일한 키워드 바로 AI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캐쳐입니다. 지금 크립토 시장은 정말 슬프게도 개별적인 이슈보다는 바로 DJ 파월이 어떤 발언을 오늘 해주느냐, 그리고 하반기에 금리 인하를 하면서 유동성을 풀어주느냐 마느냐에 따라서 운명이 결정됩니다. 그래서 오늘 11시에 파월 의장의 연설이 있고 이때 어떤 발언을 해주느냐에 따라서 대망의 5월에 가이드라인이 나올 거고, 그리고 본격적인 방향성, 물론 오늘 생산자 물가지수도 중요하지만 저는 더 중요한 거 바로 소비자 물가지수인 CPI. CPI 같은 경우는 일단은 예측치 같은 경우는 이전 수치를 하회하면서 지금 흐름은 나쁘지 않다. 그래서 예측치에 부합하거나 조금만 예측치를 하회해준다라고 해도 어떤 분위기가 형성되겠습니까? 아, 물가 다시 오르는 줄 알았는데 물가 잘 잡힌다. 그러면 뭐냐? 연준이 얘기했던 대로 하반기에 금리 인하면서 이런 식으로 돈 뿌려주는 그런 그림이 사실 가장 베스트입니다. 근데 만약 오늘 파월이 비둘기파적인 발언이 아니라 조금 매파적인 발언과 함께 CPI가 만약에 예측치를 상회한다. 여러분들이 조금 더 긴 호흡으로 보셔야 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오늘 내일의 매크로 흐름이 어떻게 되느냐가 지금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매크로 흐름과 함께 가장 중요한 거 바로 AI입니다. 지금 시장을 견인할 수 있는 유일한 키워드, 심지어 크립토 시장까지 영향을 받는 거는 AI다. 그리고 엔비디아 실적을 지금 코앞에 두고 있고 바로 22일 날 이때 엔비디아 실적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에 따라 전반적인 증시부터 크립토 시장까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 개인적으로는 지금까지 엔비디아가 보여준 퍼포먼스를 봤을 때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면서 시장을 쭉 견인해줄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이번 달은 가장 중요한 거 바로 CPI. 일단 물가가 잘 잡히고 있다라는 신호와 함께 AI, 특히나 엔비디아의 실적 잘 나와준다면 힘들었던 4월과 5월 초를 지나서 분명히 5월 중순부터는 낙관적인 흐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스태그플레이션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이번에 바이낸스 리서치에 따르면 스태그플레이션 우려는 과장일 수 있다. 왜냐하면 미국의 지금 GDP 성장세 같은 경우는 지금 절대 나쁜 성장 흐름이 아니고, 그리고 물가를 상승시키는 가장 중요한 임금 증가율 같은 경우는 오히려 하방 추세를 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경제는 강하고 임금 증가율이 하락한다라는 거는 인플레이션이 잡힐 수 있다라는 뜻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무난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크고, 대다수의 지금 시장 컨센서스는 올해 두 번의 금리 인하를 대체적으로 예상하고 있고, 만약에 두 번이 아니라 한 번이라도 최소한 해줄 수 있다. 이 두 가지, 그러니까 금리를 인하해주는 확률이 통틀었을 때 90%. 그러니까 웬만하면 금리 인하 단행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스태그플레이션이다, 금리 인상할 수도 있다, 이런 비관적이고 회의적으로 보기보다는 결국에 언제 내리느냐, 몇 번 내리느냐의 문제지, 결국에는 이 흐름 미국 대선까지 파월이 달러 찍어내서 시장 살려주는 흐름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것이 일단 중요하고 크립토 개별 시장 본질적인 부분에서는 전혀 흔들림이 없습니다. 오늘 또 13F SEC 포트폴리오 신고 보고서에 따르면 몬트리올 은행은 캐나다의 Big5 은행 중 하나로 자산이 1.3조에 달하는 그런 대형 은행인데 결국에 이런 몬트리올 은행도 비트코인 현물 ETF를 보유 중이다 라고 밝혔고, 그리고 초대형 스위스의 거물급 은행인 UBS 최대 은행 또한 비트코인 블랙록의 현물 ETF인 iShares IBIT를 보유하고 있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중장기적인 기관들의 채택은 계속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매크로적인 영향과 외부적인 영향만 어느 정도 해소가 된다라고 하면 점점 더 비트코인이라는 자산의 본질적 가치는 커지고 있고 중요한 현상이라는 내러티브는 전통 금융권에서도 서서히 물들고 있다. 그리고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100개 이상의 지갑들의 흐름을 보면 오늘도 매수했고 지난 30일도 매수했고 지난 60일도 매수했고 1년 연간으로 보면 계속 매수했다. 그 얘기는 뭐냐? 결국에 개인들은 팔아도 이런 가장 큰 고래들, 대형손들은 계속 buy the dip 매집을 하고 축적을 하고 있다라는 거. 그것들이 결국에 제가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이번 13회 보고서에 증명이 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리고 또 굉장히 긍정적인 소식은 계속해서 유출이 됐던 비트코인 펀드의 유입량이 지난주부터 turnaround 하면서 4주 연속으로 유출세가 되다가 점점 줄어들더니 지난주부터는 다시 유입세로 전환된 모습. 그리고 특히나 비트코인으로 다시 유입세가 강하게 들어오고 있고, 한 가지 조금 아쉬운 부분은 이더리움이 조금 유출이 되고 있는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이더리움 현물 ETF가 이번 5월에 승인 안 될 거라는 좀 불확실성이 기관 투자자들한테 작용이 된 것으로 보이고, 가장 큰 주체 누굽니까? 바로 미국과 홍콩, 이 두 지역은 유입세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이 사실이 우리가 큰 흐름으로 봤을 때 절대 나쁘지 않다. 그리고 비트코인 현물 ETF 유입량을 일별로 살펴보자면 4월 달만 해도 어땠습니까? 지옥같이 엄청나게 기관들의 유출량이 크게 증가했었는데 점점 더 조금씩 회복되면서 어제 같은 경우도 결국 유입세로 마감을 했다. 그리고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것, 가장 큰 매도 압력이었던 GBTC 그레이스케일의 비트코인 현물 ETF 유출량이 최근에 0을 몇 번 보여주면서 아, 이제 GBTC의 환매 물량도 서서히 고갈이 되고 있구나, 이런 흐름으로 가는 것이 중요하고, 저는 항상 어떤 걸 말씀드렸습니까? 하루 들어오고 하루 빠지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계속 축적이 되고 있냐, 이 국면이 중요하다. 근데 어떤 국면입니까? 계속 축적되고 있다라는 사실이 가장 중요한 거. 그리고 거기다 플러스 강한 매도 압력이었던 GBTC의 매도 물량이, 유출량이 제로를 보여주는 날들이 지금 퐁당퐁당 하면서 나오고 있다라는 이 사실이 굉장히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볼 때는 긍정적으로 봐야 될 요소가 아닌가. 그리고 이번에 전 세계의 가장 큰 경제 이벤트인 미국 대선 유력한 후보인 트럼프 같은 경우는 640만 달러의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이런 식으로 트럼프 지갑을 확인해보니 명명백백하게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고, 혹자들은 트럼프가 640만 달러, 이거는 트럼프한테 푼돈이고 아무 의미 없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 아무리 부자라고 해도 돈이 많다라고 해가지고 돈이 가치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어쨌든 간에 이 정도면 원화 기준으로 80억 정도 되는 수준인데 이 돈이 아무렇지 않을 수는 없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다라는 게 중요합니다. 암호화폐 죽일 거고 사기고 쓰레기라고 생각하면 아마 단돈 1원 한 장도 보유하고 있지 않을 거다. 근데 트럼프는 어쨌든 간에 1%라도 이 암호화폐 가상자산이라는 가능성을 믿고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을 수 있는 자산을 crypto로 보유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합리적인 의심을 해보고 또 굉장히 중요한 코어 기사가 나왔는데 문페이가 코인베이스가 시작한 Stand with Crypto에 100만 달러를 기부한다. Stand with Crypto는 코인베이스가 추진 중인 지금 기부금 캠페인인데 여기서 또 코인베이스 CEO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고객과 암호화폐 보유자를 지원해주신 문페이에 감사드린다. 100만 명의 지지자 유권자를 확보할 수 있도록 소문을 퍼뜨리고 도와주세요. 근데 문페이가 중요한 이유가 뭡니까? 최근에 블랙록의 현물 ETF인 IBIT의 이사회에 문페이의 최고 법률 책임자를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블랙록과 코인베이스는 현물 ETF의 수탁사이자 굉장히 밀접한 유착관계가 형성이 되어 있는 만큼 어떻게 보면 블랙록 입장에서도 이번 대선 승리하려면 crypto의 친화적인 쪽으로 붙어야 전 세계 최대의 자본 세력인 블랙록이 대선을 서포트 해주겠다, 이런 의미가 지금 깔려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합리적 의심을 해보고 여기저기 들쑤시고 있는 지금 게리 겐슬러도 바로 이 민주당의 가장 큰 후원자인 래리 핑크 형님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가 다 crypto 시장 훼방 놓고 겐세이 하고 싶지만 지금 래리 핑크가 씩 웃으면서 어깨에 손 딱 올리고 눈치 주고 있으면 제가 봤을 때 겐세이 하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계속하지는 못할 것이다. 그리고 대선이 가까워질수록 이 래리 핑크 블랙록의 CEO이자 민주당 최고의 후원자 바이든이 재선을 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이 조력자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눈치를 볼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시아권에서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은데 기관 전용 수탁 서비스 제공업체인 리미날이 아시아 지역을 지금 확장하기 위해서 아부다비에서 승인을 획득했고 최근에 또 인도와 두바이에서도 지금 기관 전용 수탁 서비스 등록을 완료했고 특히나 리미날 같은 경우는 12개국의 80개 이상의 주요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형성하고 있다. 근데 여기서 또한 브라질 가상자산 거래량이 급등하면서 라틴 아메리카 내에 1위를 차지한다. 근데 방금 말씀드렸던 거 아시아권에서 최근에 홍콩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현물 ETF를 출시했고 홍콩 뒤에는 누가 있습니까? 중국이 있고 지금 싱가포르 소재 이런 custody 업체들도 인도와 두바이 그리고 브라질까지 여기서 연계되는 게 뭡니까? 바로 중국을 필두로 미국에 대항하는 브릭스 세력들 또한 지금 가상자산 시장으로 계속 유입되면서 적극적으로 채택하고 추진하려는 움직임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 중요하고, 디지털 화폐 장벽까지 세운 미국과 중국은 이 블록체인 기술과 가상자산 cryptocurrency 시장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지금 대립하고 있고, 최근에 국제결제은행 BIS는 지난달부터 CBDC와 토큰화된 예금, 결국에 RWA입니다. 국경 간 지급 시스템 개발 프로젝트인 아고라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고, 미국과 프랑스, 영국, 스위스, 일본 등 기축통화국과 한국, 멕시코 등 7개국이 참여하고 있다. 그런데 반면 미국은 새로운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중국은 배제시켰는데, 이미 중국은 국경 간 CBDC 거래체계 개발을 완료했고, 방금 말씀드린 홍콩, 태국, 아랍에미레이트 등이 참여한 엠브리지 프로젝트, 중국은 중국을 필두로 한 브릭스 세력까지 미국이 대립하고 있고, 이 둘이 싸우고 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떤 거를 두고 싸우고 있냐, 이 블록체인 기술을 두고 싸우고 있다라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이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돈이고, 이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엄청난 자금들이 유입이 될 수밖에 없는 큰 판은 이미 형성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영상 초반부부터 AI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전반적인 미증시부터 크립토 시장까지 큰 방향성이 결정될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번에 또 메가톤급 소식, 챗GPT의 개발사 오픈 AI가 이번에는 보고 듣고 말까지 하는 새 AI 모델인 GPT-4를 출시했다라는 엄청난 소식. 그와 함께 최근에 어떤 소리가 또 들었습니까? 세계 최대 빅테크 애플과 오픈 AI가 협상을 마무리했고 챗GPT를 바로 아이폰에 통합하겠다. 이 끝판왕 두 명이 만나가지고 최고의 핸드폰 아이폰에 지금 챗GPT를 집어넣겠다라는 이 어마어마한 원대한 계획이 추진하고 있고, 실제로 AI는 거품이 아닙니다. 현재 근로자 중에 4명 중에 3명이 직장에서 실제로 AI를 활용하고 있다. AI는 이제 단순히 그냥 신기루, 기대감, 꿈이 아니라 현실로 다가오고 있고, 그리고 크립토 시장이 AI와 왜 중요하냐? 최근에 샘 알트먼의 오픈 AI가 월드코인과 파트너십을 맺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들이 스멀스멀 나오고 있고, 결국에 AI 시장이 확대되면 제가 봤을 때 크립토 시장과 연계돼 그런 건덕지들도 많고 블록체인 기술과 AI가 결합됐을 때 제가 생각했을 때 어마어마한 충분히 시너지가 나올 수 있다. 지금은 어떤 뚜렷한 AI를 통해 가지고 블록체인 기술에 연관해서 하는 프로젝트는 없지만 샘 알트먼이 직접 만든 월드코인이 있고, 이것이 지금 AI에서 선두주자 역할을 달리고 있는 오픈 AI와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무언가 내러티브를 만들어 준다면 충분히 크립토 시장에 있는 AI 코인들도 다 같이 하이프를 받으면서 어떤 AI란 키워드로 인해서 시장이 견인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직 진짜 끝판왕은 언제 나옵니까? 올해 말에 엔비디아의 새로운 괴물 반도체인 블랙웰이 아직 나오기도 전이라는 거. 제가 봤을 때 진정한 AI 사이클 피날레는 연말에 엔비디아의 블랙웰이 정식으로 출시된다라고 하면 그 AI라는 키워드를 통해서 크립토 시장도 엄청나게 하이프되면서 상승할 수 있는 지난 상승장 때를 한번 여러분들이 돌이켜 보셔야 됩니다. 지난 상승장 때도 NFT, 메타버스라는 이 키워드 타면은 다 10배고 20배고 100배 올라갔는데 실제로 이게 블록체인 기술과 접목이 돼서 오른 겁니까? 아니면 어떤 이런 기대감으로 올랐던 겁니까? 기대감으로 올랐던 게 크다. 근데 NFT와 메타버스는 약간의 조금 허상이 있었다라고 하지만 AI와 블록체인을 연관하는 것은 그냥 뜬구름 잡는 허황된 얘기가 아니라 실제로 구현될 수 있는 그런 연결고리가 더욱더 크기 때문에 AI 시장이 확대되고 엄청나게 커진다라고 하면 덩달아 크립토 시장도 여기에 붙어가지고 하이프를 받아서 갈 가능성이 크고 특히나 AI 코인들 우리가 지속적으로 트래킹해야 된다라는 거 명심하셨으면 좋겠고, 그레이스케일 같은 경우는 이번에 신규 보고서에 비트코인 레이어 2를 언급하면서 비트코인 레이어 2는 모순이 아니다. 최고의 퍼블릭 블록체인에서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발견해 왔다라고 하면서 비트코인 레이어 2에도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보고서를 썼고, 최근에 어떤 흐름입니까? 지난 21년 불장 과거 대비해서 비트코인 레이어 2의 엄청난 지금 성장세, 네트워크가 지금 활성화가 되고 있고 최근에 여러 결제기업부터 코인베이스, 마이클 세일러까지 지금 라이트닝 네트워크와 레이어 2 시장을 활성화시키고 개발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뛰어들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레이어 2도 우리가 향후에 주목해서 봐야 할 alt sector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알트코인 자리는 어쨌든 간에 저평가된 구간인 것은 여러분들이 부정할 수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RSI heatmap만 보더라도 alt들이 이번 조정 때 엄청나게 크게 빠지면서 지금 바닥을 기고 있는데, 물론 지금 자리가 무릎일지 정강일지 발목일지 발바닥일지는 모른다. 물론 추가적으로 조금 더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 조정을 받을 수 있는 위치지만 한 가지 확실한 사실, 무릎 아래 어딘가에 있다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렇기에 결국에 가장 좋은 투자 뭡니까? 무릎에서 사서 욕심 없이 어깨에서 팔고 나오자. 근데 지금 알트코인들 자리는 적어도 발바닥은 아닐지라도 무릎에 대다수가 위치하고 있고 충분히 지금 낙폭이 크고 저평가되어 있는 알트코인들 꾸준하게 여러분들이 현금 들고 계신 분들은 지금 잘 용기 내시면 분명히 3달, 5달 뒤에는 무조건적으로 좋은 성과를 보여줄 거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CGD binary heatmap 같은 경우는 장기 투자자가 실질적으로 매도하고 exit를 하고 나오는 그런 사이클을 보여주는 그런 지표인데, 과거 사이클 대비해서 아직 CDD binary heatmap은 그렇게 과열된 것은 아니다. 과거에 빨간색 구간이 지속적으로 만들어지면서 완전히 빨간색으로 물든 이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하락이 시작됐다면 지금은 울긋불긋하게 아직 완연한 빨간색을 보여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쨌든 강세장에 진입한 국면은 맞지만 아직 불장의 끝이라고 보기에는 패턴상 무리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쨌든 간에 최근 흔들기 및 조정으로 인해서 비트코인 네트워크 on-chain 활동이 엄청나게 감소했고 역대급 수준으로 감소했다. 이 얘기는 뭡니까? 많은 개인들이 털려나갔고 투심이 약한 개미들이 다 청소가 됐고 지금 어떻게 보면 투심이 완전히 약화된 구간이다. 근데 언제나 이렇게 투심이 약화된 구간에서 용기를 내신 분들은 시간이 지났을 때 웃을 수 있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명심하셔야 되고, 일단 우리가 꼭 주목해서 봐야 되는 매물대는 바로 66K 이 구간에 아주 강력한 지금 매도벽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66K를 이번에 5월달에 돌파해주냐 못해주냐에 따라서 확실하게 5월이 다시 반등장으로 가냐 아니면 계속 횡보하면서 지지부진한 움직임을 보여주느냐 거기에 달려있다라고 보고 있고, 일단 단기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청산맵 상으로 단기 흐름을 조금 체크를 해보자면 일단 확연하게 지금은 숏 물량이 엄청나게 많이 쌓여있고 롱 물량이 어느 정도 쌓여있긴 하지만 숏에 비해서는 굉장히 적은 물량, 그리고 롱 물량 또한 60K 정도가 되면 전부 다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또 박스권으로 털어준다라고 해도 지금 한 번 더 60K까지 가서 이 롱 물량까지 잡아먹고 올리느냐 아니면 지금 자리에서 주말까지 올려주느냐 그런 흐름으로 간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미 말했습니다. 56K 찍었을 때 어느 정도 그때가 바닥이 나왔고 지금 박스권에서 흔들면서 지지부진하고 있지만 매크로 외부적인 영향만 조금 좋게 나오고 CPI만 좋게 나오면 충분히 다시 살아나면서 5월은 우리가 힘들었던 4월을 지나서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고 계속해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상 도움되셨다 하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더 자세한 투자 전략 궁금하다 하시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정보방 활짝 열어놨으니까 이쪽으로 입장하셔서 정보 참고하시고 내일은 부처님 오신 날 석가탄신일이기 때문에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기까지 비트캐쳐였습니다.